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도 잘 자게 하시고 오늘 또 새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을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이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붙들고 가야 할 말씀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 장입니다. 백구십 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백구십 장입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서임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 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마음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 한 절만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 이 새벽에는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다. 다시 말하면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신 분. 어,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대요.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심지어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폐부, 우리의 영혼 깊은 곳까지 다 들여다보고 계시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적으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못하실 일이 없어요. 사람은 한계가 많잖아요. 사람은 두 손 놓고 포기하려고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없는 것에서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해 내시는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수준 가지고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수준으로 우리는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겠죠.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영이신 하나님이래요. 육을 가지신 분이 아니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자꾸만 육을 가진 형체를 가진 분으로 생각을 하고 자꾸만 하나님을 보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면 안 되겠죠. 그 하나님을 우리 인간은 육신을 가지고 있고 죄 가운데 빠지고 사단에게 붙잡혀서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우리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는, 종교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거에 바로 성육신. 그분이 성육신 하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어요. 왜요? 내 대신, 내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사탄에게서 해방시키기 위하여서 왕권을 가지고 오셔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신앙입니다. 지구상의 그 어떤 사람도 지금까지 많은 영웅들이 있었지만은 다시 살아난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들도 이제 장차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에 어, 우리도 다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주님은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구속 사역, 이 예수님의 생애와 이 사역을 믿는 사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알고 믿는 그 사람 속에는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역사하신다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죠. 우리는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은 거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 현장에서 전도를 하잖아요. 아무리 말을 좋은 말을 하고 설득을 하고, 아무리 이 사람을 예수 믿게 해보려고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죠. 이게 아닌 사람을 우리가 자꾸만 하려고 하다 보면 힘들죠. 그런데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있거든요. 이 성령께서 감동하셔야만 예수 믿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의 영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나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그래요. 아무나 예수가 믿어지는 게 아니죠. 왜냐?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구원받을 사람. 그래서 바울은 이 비밀을 알고 난 이후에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가서 가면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믿어졌고, 믿는 것도 내가 믿었어가 아니죠. 하나님이 믿게 하셔야 믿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구원은 선물입니다. 선물이죠. 그러니까 제자도요, 우리가 현장에 가서 제자를 찾네 이러잖아요. 제자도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습니다. 제자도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예. 왜냐? 제자 아닌 사람을 제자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어, 훈련으로 되는 건 아니죠. 어, 태어나는 겁니다. 벌써 제자는 예수가 그리스도신 복음 딱 소개하면 딱 반응하게 돼 있습니다. 제자는 다르죠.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바로 뭡니까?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있게 돼요.
죄 많고 허물 많고 너무나도 연약하고 실수 많은 우리에게 우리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영원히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생애를 인도해 가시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밀, 성공하는 비밀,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는 비밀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안 됩니다. 어, 우리는 한 치 앞도 어떻게 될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성령께서는 우리를 인도해 가시겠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가서 보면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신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아는 쪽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부요하신 능력을 깨달아지는 쪽으로, 복음에 유익한 쪽으로, 전도가 되어지는 쪽으로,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쪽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성령께서 내 안에서 감동하시면서 감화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가죠. 어떻게요? 강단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인도는 뭐냐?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 인도를 받는 것이요, 성령 인도를 받는다 할 때에 그냥 막연한 게 아닙니다. 강단 말씀을 따라가랍니다. 따라가야죠. 그래서 하나님이 새은혜교회를 세우시고 주의 종을 세워서 우리 성도들을 만나게 했고, 매 주일마다 강단을 통하여서 우리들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단 말씀을 주목해야죠. 아무리 아무리 주의 종이 모자라고 부족하고 실수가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을 이끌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강단에 섰을 때만큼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것을 안 믿는다. 그러면 성령 인도를 못 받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인도를 잘 따라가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되죠.
말씀 속에서 언약을 찾아내야 되죠. 내가 원하는 말씀을 찾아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좋은 말만 찾아서 찾아내고 내가 싫은 것은 거부하고, 이것은 성령 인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 전도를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찾아야 되겠죠. 언약을 잡아야죠. 내가 원하는 걸 잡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만 자꾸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치유가 안 되죠. 변화가 안 일어나죠. 왜냐? 하나님은 내가 원치 않는 거, 부족한 거, 치유받을 것을 자꾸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 듣기 싫고 내가 원하는 것만 받으면 항상 그대로죠. 어쩌면은 내가 부담스럽고 하기 싫은데 왜 저럴까? 이것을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서 그 말씀 붙들고 씨름을 해야죠. 그리고 기도해야죠. 그러면서 영적 전쟁도 해야죠. 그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번 우리 올해의 본부 원단 메시지가 치유와 서밋이잖아요. 서밋으로 가려면 치유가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 주셨지요. 그러면 우리 안에 치유받을 게 너무 많지 않아요. 치유가 안 되면 우리 자신들이 치유가 안 되잖아요. 어, 그러면 서밋으로 가는 길이 우리에게는 그렇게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돼요. 우리는 자꾸만 다른 사람 변하기를 원하잖아요. 다른 사람을 막 변화시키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끊임없이 나를 돌아봐야 되죠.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변화되고 내가 치유되어지고, 그러면 벌써 주변에서 알아요. 주변에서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전도를 했다. 전도를 해서 교회를 왔다. 근데 교회를 와서 이렇게 살다 생활하다 보니까 자기를 전도한 사람이 하나도 변화가 안 됐다. 그러면 실망하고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면은 아, 이거 똑같네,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은 그 사람이 다시 예수 믿기라고 하는 건 참 힘들죠. 힘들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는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깨닫고요.
어, 그 말씀, 언약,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붙들면 되게 돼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인도입니다. 성령의 인도예요. 그래서 바울도, 그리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가면은 환난과 박해가 기다리는 것을 알잖아요. 그래서 가지 말라고 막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울면서 말립니다. 그런데 바울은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것을 따라가지 않았죠. 뭘 합니까? 성령에 매여 성령에 끌려다녀요. 그래서 박해가 있고 핍박이 있는데 갑니다. 가요. 그게 바로 성령의 사람이잖아요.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에요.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야 돼요. 따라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어떤 때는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돼요. 어떤 때는 성령 인도 받으니까 내가 하기 좋은 거 막 세상적인 거 하고 싶은 것도 하지 말아야 돼. 성령 인도는 세상 육신적인 것을 향하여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지 않아요. 영적인 거, 하나님의 소원을 위하여서 영혼 구원하는 쪽으로, 제자 세우는 것 쪽으로, 시스템 세우는 쪽으로, 후대를 살리는 쪽으로, 그렇죠? 예, 은혜 받는 쪽으로, 그런 쪽으로 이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 성령에 매여서 오늘 또 살아야 돼요. 왜냐? 그분만이 내 미래를 알아요. 그분만이 우리 교회의 미래를 알아요. 그래서 저는 씨름을 합니다. 어제도 말씀을 제가 집에 돌아가서 말씀을 쭉 제가 메시지를 듣거든요. 듣는데 어, 우리 교회 안에, 제가 요즘 기도 제목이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전도가 되어지지 않게 방해하는 것들이 뭔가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전도에 방해되는 장애물이 뭔가? 교회 안에 장애물이 뭐냐? 하나님 찾게 해주세요. 그래서 과감하게 개혁하게 해주세요. 내가 못 보고 있는 것을 보게 해주세요. 왜냐? 사이즈가 그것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못 보는 게 있구나. 그릇을 키워야 되는구나. 그릇을. 현장 살리겠다고 했기 때문에 전도가 되어지는 쪽으로 모든 것을 개혁을 해야 되는구나. 전도가 되어지는, 전도와 방해되는 것은 과감하게 없애버리는 것이다. 과감하게. 그래서 후반기에는 어, 우리가 기도하면서 진짜 전도가 되어지는 쪽으로 모든 각 부서, 기관, 예, 모든 행정, 모든 것 예, 없애버릴 건 없애버리고 과감하게 전도되는 쪽으로 모든 게, 예, 그런 식으로 그런 쪽으로 가야 돼요. 예, 그냥 올 일 년 그냥 훅 가버린단 말이죠. 예, 그러면 안 돼요. 나부터 내 안에 개혁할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교회 안에를 진짜 변화를 가져와야 돼요. 변화를. 그런 기도를 어젯밤에 좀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겠다고 했어요. 오늘 또 우리 기도 제목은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해야 나의 한계를 뛰어넘지. 성령 충만해야 우리의 현장을 살릴 수가 있어요. 성령 충만이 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내 영적 상태만 딱 더 좋아져 버리면 나머지는 되게 돼 있어요. 이번 중직자 전도기획 때 우리 중직자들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나는 요즘 영적 상태가 좋아서 하나님이 사람을 붙인다고. 틀림없는 거죠. 영적 상태만 끌어올려 버리면 하나님이 영혼을 붙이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구원받은 자의 어마어마한 축복, 성령의 내주 인도 이 충만의 이 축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전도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신 이 어마어마한 성령의 내주 인도 충만한 이 은혜를 오늘 또 누리며 살게 하시고, 진짜 육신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내 안에 계신 성령에 매여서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